한 주간의 게임 이슈를 집중 분석하는 게임 돋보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의 박철현 기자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그 모바일 e스포츠 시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오일 넷마블 게임즈는 모바일 적진 점령 게임 펜타스톰을 공개하고 모바일 e스포츠 대중화에 나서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 펜타스톰 보시죠? 그 펜타스톰은 그 중국 텐센트 산하 티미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모바일 게임인데요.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그 리-, 라이엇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와 같은 방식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현재 이 게임은 사월 철 비공개 테스트를 거쳐 이 분기 정식 출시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현재 성공작이 없는 국내 모바일 에이오에스 시장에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일부에서는 롤 차-, 짝퉁 게임 아니냐는 이용자들의 의견이 있는데요. 그 라이엇 게임즈를 인수한 텐센트가 모바일 롤을 모티브로 제작한 작품이기 때문에 짝퉁 게임은 아닙니다. 특히 중국 서비스 버전의 경우 그 왕자 영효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돼 현재 지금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고요. 글로벌 서비스 버전은 전설대전이라는 이름으로 시장에 출시됐습니다. 잠깐 영상 좀 보실까요? 영상.
펜타스톰은 오 대오 실시간 팀플레이로 전략과 컨트롤을 통해 승부가 결정되는 게임인데요.
이제 넷마블은 그 글로벌 버전인 전설, 전설대전을 가져와 한국에 맞게 localizing해 서비스할 계획입니다.
온라인 게임에서의 전략과 컨트롤이 모바일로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펜타스톰의 국내 성공 여부의 핵심은 그 모바일 e스포츠 활성화가 얼마나 잘 되느냐에 따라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펜타스톰에는 탱커, 아처, 전사, 마법사, 암살자, 서포터 총 여섯 종의 직업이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그 모바일 e스포츠를 활성화하기 위해 여러 게임 기업들이 도전을 했지만 반짝 인기에만 그쳤고 큰 성과를 내, 내지 못해 이는 좀 불안 요소로 존재합니다.
다들 개성 강해 보이죠? 영웅들마다 차별화된 스킬과 특화된 역할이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영웅으로 플레이하냐에 따라 매 대전마다 완전히 새로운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
모바일 환경이 걸림돌로 작용을 많이 했는데요.
팀원들 간의 영웅 조합에 따라 전투의 결과가 달라지는 거죠.
작은 화면에서 그 게임을 즐기다 보니까 보여주는 느낌이 그 온라인 e스포츠에 비해서 너무 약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영웅을 전략적으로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또 스마트폰 등에서 하기 때문에 그 조작 방식이 어렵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펜타스톰은 오랜 기다림 없이 빠른 실시간 매칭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신속하게 오 대오 실시간 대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에 넷마블은 펜타스톰의 손쉽게 조작법, 손쉬운 조작법을 넣고 빠르게 게임이 진행되도록 여러가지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빠른 성장과 레벨업으로 스피드한 전투와 박진감 넘치는 쾌감을 느낄 수 있죠.
뭐 지금 영상 보시면 설명이 나오는데요.
펜타스톰에서는 적의 본진에 있는 기지를 먼저 파괴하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데요.
뭐 상점에 들어가서 들어가지 않고 터치를 해서 손쉽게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게 만들고, 그 궁극기, 그 롤에서 궁극기는 좀 후반부에 사용할 수 있는데 사 레벨부터 활성화시켜 빠른 대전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공격 루트는 물론 필드에서의 필드몹 쟁탈, 풀숲을 활용한 공격을 통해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탱크, 스킬, 어시스트로 이어지는 트라이앵글 시스템을 통한 컨트롤로 짜릿한 팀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렙도 그 십오 레벨로 낮춰서 손쉽게 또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롤에서 있던 그 막타 개념의 방식을 없애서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펜타, 펜타스톰은 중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빠르고 전략적인 팀플레이로 승리를 쟁취하고 각 팀의
이제 중국에서는 모바일 e스포츠 리그가 상당히 발전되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어, 수많은 인구 때문에 하나의 게임이 성공하면 수백만 명이 즐기기 때문에 리그를 만들 수, 만들기가 쉬운데, 근데 국내에서는 게임 인구가 매우 적기 때문에 펜타스톰이 모바일 e스포츠로 대중화를 성공할지는 좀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넷마블도 그 펜타스톰의 국내 지표를 제대로 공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넷마블은 대형 신작이 출시되면 그 몇, 몇 위까지 올라가겠다고 그 목표치를 공개했었는데요. 이번엔 좀 예외적으로 수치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뭐 e스포츠 활성화가 안 될 수 있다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제 펜타스톰이 모바일 e스포츠의 새로운 바람을 만들지는 향후 지켜봐야 되는데요. 뭐 시-, 없던 시장을 만드는 만큼, 어, 넷마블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어, 이번 주 게임 돋보기, 돋보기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